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의 장점은요, 어, 이렇게 나지막한 어, 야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정말 아늑함과 포근함을 주는 그런 곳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이곳의 아주 가장 큰 장점, 바로 어, 일 층과 이 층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운동장만한 한 열 평가량 되는 정도의 정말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다는 게 이 집의 장점이에요. 근데 이곳에서 어, 저기 멀리 건평 앞바다 푸른 바다를 보면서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이곳에서 지인분들 오셨을 때 정말 바베큐 파티도 하고 어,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멋진 공간으로 꾸미셔서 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이곳의 아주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이렇게 멋진 공간을 갖추고 있는 이런 곳에서 어, 멋진 전원 생활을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서둘러 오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강화도 대표부동산 마당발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양도면에 있는 마치 산속에 있는 듯한, 숲세권에 있는 듯한, 평지에 있는데도 그런 느낌이 드는 아주 운치 있는 전원주택이 있어서 나와봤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은 바로 이 뒤에 있는 주택입니다. 자, 현장에 나와 보니까 어, 장점이 네, 굉장히 눈에 많이 띕니다. 일단 여기 위치는 강화대교에서 십오 분, 초지대교에서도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딱 중간에 있는 위치에 있고요. 여기 첫 번째 장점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네, 평지에 조성된 이 단지, 뭐 꼭 전원주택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형성된 예, 마을입니다. 그런데 평지에 있는데도 주위가 야산이 바로 붙어서 이, 이 주택을 중심으로 뺑 이렇게 원형으로 둘러쳐져 있기 때문에 마치 숲속에 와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아늑하고 조용하고 운치 있고 어, 산새 소리가 상당히 가깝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조용한 평지에 있으면서 이 운치 있는 전원생활을 즐기시는 분께 어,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장점은 여기가 건평 앞바다가 차량으로 삼 분 거리에 푸른 앞바다와 해안도로를 어, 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뭐 건평 앞바다 가면 네, 굉장히 카페, 멋진 카페가 두 군데나 있다는 거. 자, 세 번째 장점은 일 층과 이 층에 굉장히 넓고 큰 테라스가 있다는 겁니다. 이 테라스에, 특히 일 층 테라스와 이 층 테라스는 딱 보면 굉장히 넓어서 지인들과 정말 뭐 이렇게 바베큐 파티나 뭘 하셔도 충분한, 단체 손님이 와도 충분하고요. 특히 이 층 테라스는 네, 바다 조망이 굉장히 좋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장점은 여기가 튼튼한, 네, 철골로 만든 에이치빔으로 만든 주택이라는 거, 그래서 견고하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다섯 번째 장점은 가격입니다. 정말 이 초지대교, 강화대교 딱 십오 분 거리에 마치 숲속에 와 있는 듯한 이런 산장에 와 있는 듯한 이 느낌의 운치 있는 이 주택의 가격은 삼억 사천입니다. 자, 일단은 드론을 띄워서 주변 환경을 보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본 주택의 진입 도로입니다. 특히 여기는 다섯 곳이 잘 포장된 마을 안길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요. 자, 이렇게 콘크리트로 포장된 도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폭은 삼 미터고 특히 네, 상수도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변 환경을 보면 네, 이렇게 야산이 이 본 주택을 중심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 아주 조용하고, 어, 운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예, 본 주택을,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본 주택은 네, 징크로 네, 외부를 마감을 해서 상당히 예, 좀 무거운 네, 견고한 느낌이 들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예, 이렇게 텃밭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온갖 예, 뭐 고추부터 해가지고 많이 심어져 있는데, 특히 또 이렇게 잘 가꿔진 예, 잔디 정원도 있다는 거. 특히 네, 주차는 어, 차량 예, 보통 두 대 이상 어, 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뭐 특히 여기 옆에는 뭐 같은 주인이라 차는 뭐 마음껏 지인 들어오면 주차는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뭐 당분간 어, 지을 계획이 없어요. 자, 그리고 자, 여기는 네, 전에 예, 애완견을 많이 키우셨다고 해서 이렇게 펜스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뭐 개, 뭐 전원생활은 또 이렇게 진돗개 한 마리 키우는 게 또 낭만이 아닐까요? 자, 그리고 바닥은 이분이 뭐 잔디 심는 거를 관리하기가 힘들어 하셔서 이렇게 예, 브로크로, 아니 브로크란다. 이게, 아, 이게 뭐죠? 뭐라 그랬죠 이게? 아, 보도블록. 그렇게 흔한데 말이 안 나와. 네, 이 보도블록으로 어, 이렇게 쫙 시공을 해놨습니다. 또 이렇게 야외 수전까지 만들어 놓으셔서 이 텃밭에 정원 가꾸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자, 이 집의 최대 장점은 바로 예, 일 층과 이 층에 이렇게 멋진 멋진 예, 이렇게 테라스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이런 테라스는 특히 비 올 때 어, 비 소리가 굉장히 낭만적으로 들린다는 거. 자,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도 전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뭐 지인들 열 명 정도 이상 오셔도 충분하다는 거. 여기서 예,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고요. 자, 보시면 네, 이렇게 특히 이 집의 장점은 이렇게 전방에 막힘없는 아주 시원한 view가 장점입니다. 막힘없는. 그리고 저기가 바로 바닷가인데 여기서는 안 보이고 이 층에서는 어, 바다가 어, 무척 잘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 층으로 네, 바로 여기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이 층 테라스로 어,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어, 여기는 뭐 굳이 이 층에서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군자 대로행이라고 자, 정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자, 내부로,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가면 네, 당연히 하이그로시 신발장이 있고요. 자, 삼연동 중문을 통해서 딱 문을 열면 자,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예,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자, 이 우측으로 보면 여기에 장점은 포베이식으로 긴 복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차례대로 그냥 쭉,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좌측은 네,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 편백나무로 시공된 작은 방 있고, 여기는 뭐 거의 저기 고양이 방으로, 어, 사용을 하고 있네요. 사람이 사용해도 시원찮을 판에. 자, 그리고 이렇게 벽도, 예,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고 장식장이죠. 자, 여기에 거실 욕실입니다. 여기는 자, 보시면 예, 뭐 화이트 톤으로 해서 아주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우측으로는 예, 다용도실, 예, 다용도실, 어, 세탁기와 뭐 제가 볼 때는 김치냉장고 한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자, 여기가 쭉, 예. 자, 여기 뭐 햇볕 때문에 저 커튼을 쳐놓으셨는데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방 두 개, 욕실 하나, 넓은 거실과 주방이고요. 자, 여기가 주방입니다. 뭐 디귿자 형태로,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창문들도 두 군데가 시공이 돼서, 어, 채광도 좋고 환기도 굉장히 잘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좀 정호, 여기 싱크대 주방 끝에서 보는 거실 모습입니다. 뭐 이렇게 거실 등박스도 아주 예쁘게 해놓으셨는데 아트월도 네, 보니까 자작나무 같기도 하고, 자, 어, 몰바우나무인가 뭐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자, 바로 이 거실에서 아까 봤던 넓은 테라스로 나갈 수 있다는 거, 네, 여기서 바로 지인들 오시면 식사로 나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자, 그러면 이 층으로, 자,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은 이 층도 일 층 못지않은 여기도 테라스가, 어, 제일 이 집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층 올라가면 이렇게 또 이 층에도 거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일 층보다는 작지만, 어, 중정 느낌의 제법 큰 거실이 있고요. 자, 바로 여기가, 어, 테라스는 나중에 보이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 층은 방 하나와 욕실 하나 구조입니다. 자, 이 층 방은 뭐 아래층 안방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자, 보시면 아주 깔끔합니다. 자, 크기도 일 층보다 어, 조금 차이 조금 작을까 거의 비슷합니다. 자, 욕실도 일 층과 비슷하게 화이트 톤으로 다 시공을 했고요. 자, 그러면 자, 이 집의 최대 장점, 자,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 넓은, 예, 테라스가, 예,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자, 여기를 자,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view인데요. 자, 아주 아주 시원합니다. 아주 특히 저기에 날이 조금 흐려서 그런데 저기에 석모도와 바다가 아주 가깝게 아주 환하게 잘 보인다는 거. 이 집의 최대 장점은 뭐 일 층과 이 층 테라스가 굉장히 큰 장점으로 작용되고요. 제 생각은 여기를 예, 딱 막아서 썬룸으로 어, 사용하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썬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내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